자, 히트. 오오 하지 말고.
깜빡이를 켜보세요.
자, 옆에도 히트. 자, 오오 한장.
내 인생에 훅 들어온 당신
오오. 우와, 붉바리 아이가.
금사빠라 소문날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오빠랑 달려.
뭐고? 우와, 우와, 개물이다, 개물. 우와, 개물 올라왔다. 우와, 오자 되겠다. 우와, 개물, 개물. 아, 개물 북다리만 올라왔다. 우와. 자, 한번 재봅시다. 자, 오늘 일 등 바뀌겠다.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오십 넘겠다.
누가 봐도 완벽한 오빠의 인생, 돈줄 다니는 백마탄 기사, 브레이크 밟을 일도 없던 내 인생 갑자기 사다리 났네.
오십, 으, 수건 없나? 우와. 야, 오십일이다, 오십일. 야, 축하합니다. 자, 한번 잡아보. 야, 돼지국발이다.
살며시 내 옆으로 몰래와 놓고 사랑을 던지나 다가와.
우와. 우와, 사이즈 좋다. 옆에 들어. 이야, 축하합니다.